오늘은 건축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건축비에는 첫 번째 토지비, 그리고 직접 공사비, 직접 공사비, 그리고 간접 공사비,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뭐 간접 공사비에는 뭐 설계비, 감리비, 각종 세금, 이자, 뭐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뭐 큰 비율을 차지하는 게 이제 토지비하고 직접공사비인데, 토지비는 어, 지난번에 우리가 어, 이십오 평을 지었는데 편의상 뭐 이십 평이, 일 층이 이십 평이다. 그리고 이 층이 열 평이다. 이렇게 가정을 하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자연녹지 지역에 집을 지을 경우하고 자연녹지 지역, 그리고 이종 일반 주거지역, 거지역에 집을 지을 때 하고, 어, 어떻게 이제 토지비가 바뀔지 그걸 개략적으로 계산을 할 텐데요. 자연녹지 지역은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리고 용적률은 백 퍼센트 정도 됩니다. 뭐 이거는 지자체, 지자체 조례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이 부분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상정을 하고 일 층이 이십 평이다. 이십 평을 지을 수 있는 땅은 자, 백 평이면 백 평에 이십 퍼센트면 이십 평을 지을 수가 있죠. 백 평에 이십 퍼센트면 이십 평입니다. 그래서 이십 평을 지으려면 최소한, 어, 건폐율 이십 퍼센트인 지역에서는 백 평은 있어야 지을 수가 있고요. 백 평에 용적률이 백 퍼센트면 또 백 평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삼십 평을 짓는 거니까 요 범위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자연녹지 지역은 뭐 싼 거는 십만 원짜리도 있고 백만 원짜리도 있고 뭐 오백만 원짜리도 있고, 여기서는 뭐 서울 근교다 그래서 오백만 원으로 가정을 하면 이 땅값만 한 오억 정도가 필요하겠습니다. 오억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은 뭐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다. 그리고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다. 이게 뭐 서울 같은 경우인데 그 경우에 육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입니다. 그랬을 때 이제 이십 평이 육십 퍼센트가 되려면, 자, 육십 대 이십은 어, 백 퍼센트일 때 얼마다. 그러면 이천은 육십 엑스. 그러면 이백을 육십육으로 나누면 육, 삼, 십팔, 육, 삼, 십팔, 삼십사 평 정도가 있으면 이제 육십 퍼센트인 지역에서 이십 평을 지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어, 이거의 이백 퍼센트면 육, 삼십사 평이면 이백 퍼센트, 그러면 이제 육십팔 평까지, 육십팔 평까지 지을 수가 있습니다. 용적률 전체 연면적은 음, 지금 연면적하고 이제 건축 면적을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데, 여기 일 층 면적 이십 평은 건축 면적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건폐율하고 관계가 있고요. 건폐율 열 평하고 이십 평을 합한 거는 이거는 연면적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건 지하가 없을 경우에, 지하가 없을 경우를 상정을 한 거고요. 지하가 있으면 연면적은 지하를 포함한 면적이 됩니다. 이거는 이거 용적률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용적률. 자, 이렇게 돼서, 어, 서울에 만약에 삼십사 평 땅을 산다 그러면 뭐 요새 천만 원, 이천만 원 정도 되겠죠. 이천만 원이다 그러면 이천, 이팔, 이사팔, 이삼은 육, 육억 팔천 정도, 육억 팔천 정도가 필요하겠네요. 육억, 육억 팔천. 땅은 이제 삼분의 일분이 안 되는데 가격은 조금 더 비싸죠. 자, 이렇게 계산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직접공사비. 직접공사비는 평당공사비 개념을 얘기하겠습니다. 평당공사비. 평당공사비는 보통 아파트인 경우에는 뭐 싸게는 삼백팔십, 뭐 해서 사백팔십, 요즘에 강남 같은 경우에는 육백만 원을 초과해서 평당 공사비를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주택 같은 경우에는 뭐 보통 오백 정도 선에서 이 공사비가 책정이 되겠습니다. 오백 평당. 하지만 이 평당 공사비로 계약을 하는 거는 이제 공사비 계약, 공사 계약을 하는 것은 이거는 맞지 않습니다. 평당 공사비는 그냥 계략적인 감을 잡기 위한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평당 공사비로 계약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평당이라는 거는 어, 뭐 어디에 돈이 들어갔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어디에 돈이 더 많이 들어가고 어디에 덜 들어갔는지. 이 공사하는 사람 마음대로 이거를 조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내 집을 짓는 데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내가 내 집을 어느 부분은 좋게 하고 어느 부분은 덜 신경을 쓰고 하는 것들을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평당 공사비 계약은 공사자 마음대로 짓게 되기 때문에 내 집하고는 맞지 않는 그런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평당 공사비로 계약을 한다 그러면 그 시공사가 지은, 시공사가 지은 어떤 주택을 본보기로 하든지 본보기를 세워서 그 공사 스펙이라고 그러죠. 스펙 이상, 그 공사에 해당하는 사양, 스펙을 사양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양에 준하게 공사를 해달라 하는 거를 계약서에 명기를 하거나 해야 됩니다. 아니면 이제 일위대가, 일위대가하고 표준 품셈을, 품셈을 산정을 해서 이제 내역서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내역서. 내역서라는 거는 이제 그 물량의 금액을 곱한, 금액을 곱해서 나온 것이 내역서입니다. 각 시공 공종별, 공종별, 공정별 이렇게 해서 계약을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